예, 관광학개론 칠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첫 번째 동영상에서는 일본 관광의 암흑기 얘기를 했고요. 태동기, 암흑기. 그 다음에 이제 관광의 여명기. 여명기. 이제 여명이라는 거는 해가 뜨기 시작하는 거죠. 암흑기여서 이제 해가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을 갖다 붙여 놓은 거예요. 첫째 줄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관광사업을 경영한 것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 이후부터다. 그러니까 벌써 이제 아까도 얘기, 얘기를 했지만 변화를 감지하고 돈 벌 수 있는 길을 찾는 사람들은 찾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방이 되고 나니까 이제 자유롭게 이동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걸 봤거든요. 그죠? 그런 사람들을 마치 목사님이 금연학교 보내다가 어? 여행사 차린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죠? 쭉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서 어, 여러분은 뭐 연도 뭐 그런 거, 뭐 국무총리령 몇 호 뭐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저는 그거 왜 외워야 되는데, 중요한 건 아, 해방이 되고 나니까 사람들이 자유로운 이동이 많아지니까 여행업을, 여행사업을 시작을 했구나. 물론 그 당시 여행사업도 귀족층을 중심으로 하겠죠. 일본의 아부하고 여전히 살아있는 사람들, 그죠? 또 새로운 신흥 부자들이 있겠죠. 뭘로 돈을 벌었든 간에 그 당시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관광의 기반 조성기 육십 년대래요. 아까 여명기는 오십 년대고 전 육이오, 어, 천구백사십오 년부터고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육이오 전쟁이 있었습니다. 오십칠 년까지인가 있었죠. 정확한 건 기억이 안 나는데 육이오 전쟁 난리통이었죠. 그래서 이승만 나오고 난리 나고 할 때 김구 나오고 북한에는 김일성 나오고, 아마 여러분들은 고등학교 때 역사 시간에 배웠던 것 같아요. 어, 한동안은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안 가르쳤죠. 선택으로 내비뒀어요. 근데 그거는 참 미친 짓이에요. 역사를 모르면 그 민족은 살아남을 수가 없죠. 특히 관광에 계시는 분들은 역사에 흥미를 갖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연도 뭐 그런 거 중요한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사람 이름 중요하고 뭐 아관 파천이 어쩌고저쩌고 그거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소설책 읽듯이. 그러니까 교과서보다는 단행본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을 몇 권 읽으시면 큰 그림은 그려져요. 또 참 슬픈 일이지만 여러분이 공기업에 취직을 하시려면 또 한국사 자격 검정인가 뭐 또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역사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저, 제가 역사 공부를 하려는 이유는 시험에 합격하라고 역사 공부하려는 게 아니고, 아, 유명한 역사학자가 얘기했죠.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 속에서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힌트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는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 인생이 달라져요. 인생이 달라져요. 그래서 하여튼 과거의 역사 아셨죠? 아까 좀 전에 잠깐 얘기했던 카스라 테프트 밀약 같은 거요. 저도 몰랐어요. 저희 시대에는 반공 방첩 뭐 그런 거 했던 시대거든요. 공산당을 물려, 물리쳐야만 우리가 산다. 미국은 혈맹이고 형제의 나라고 그랬었어요. 그렇게 배우고 자랐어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 제 위에 할아버지 할머니, 저보다 더 나이 많으신 태극기 부대분들은 그런 속에서 배웠기 때문에 무조건 미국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대학 다니면서부터 쭉 졸업하고 이렇게 책을 읽어보니까 이거 내가 배웠던 역사는 일부만, 유리한 쪽으로만 가르친 거죠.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각을 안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역사 공부를 하고 역사책을 좀 보고 난 다음부터는 세상을 보는 시각이 바뀌죠. 세상의 모든 나라는 전쟁에서, 세상의 모든 나라는 영원한 동지도 없고 영원한 적도 없어요. 우리 베트남 가서 전쟁했어요. 미국이 베트남하고, 여러분 뭐 무슨 영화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월남에, 월남이라고 그랬죠. 파병 가서 거기서 돈 벌어 갖고 오고 그 돈 갖고 우리나라 경제 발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다가 지금은 그러니까 베트남 입장에서 우리는 철천지 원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휴, 뭐 박항서도 있고요. 축구 감독 난리죠. 서로 필요에 의해서 그렇게 가는 것뿐이에요. 그런 면에서는 참 세상 사는 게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기, 가끔은 들기는 하는데, 그것까지 들어가면 또 철학적으로 골치 아파지더라고요. 한동안은 그런 고민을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파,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되고 나서 했고, 그 다음에 관광의 기반 조성기는 육십 년대 전쟁 끝나고 박정희 대통령, 박정희가 이제 군사혁명, 사일구 군사혁명 일으켜서 대통령이 되면서, 그러니까 박정희가 대통령이 되면 일단은 자기를 합리화시키려면 경제를 살려야 되죠. 경제를 살려야 되니까 제일 먼저 했던 게 경, 경부선, 경부고속도로 만, 고속도로 만들 때 난리였어요. 돈이 어딨냐 어쩌고저쩌고 했죠. 어쨌든 차관 끌어오고 해서 만들었죠. 여기 보면 이제부터, 어, 요거는 다른 시험들 때문에 요런 것들이 중요하다, 중요하다 가끔 나온다. 제 시험에는 안 내요. 근데 셋째 줄에 있습니다. 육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 날 법률 제육백팔십구 호로 제정된 관광사업진흥법. 이건 우리나라 최초죠. 관광사업진흥법. 이제는 법으로 만들어서 관광사업을 진흥, 활성화시키려는 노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맨 그런 건데, 아, 제 시험에는 안 내나. 여러분들은 한 번쯤은 우리나라 제도에서는 우리나라가 바칼로레 아니라니까요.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에 국제관광공사법 밑에서 셋째 줄 있죠. 국제관광공사, 현 한국관광공사의 전신 관광공사. 관광공사 여러분들도 갈 수 있어요. 상관없어요. 동의대학교 나왔다고 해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관광공사는 관광, 어, 영어가 굉장히 마-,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또 영어 공부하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자, 관광공사는 하는 일이 뭐냐면 주된 일은 아니다. 뒤에 가서 설명을 할게요. 뒤에 사업도 나오니까. 아, 다음에 아, 관광의 성장기요. 천구백칠십 년대, 육십 년대 말고 이제 칠십 년대로 넘어갑니다. 이 부-, 아, 이 부분도, 어, 두 가지만 얘기를 했는데 쫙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은 그런 시험에 익숙하잖아요. 그러니까 읽어보시고, 아, 큰 그림을 그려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관광의 성장기 칠십 년대, 이거는 우리나라 관광이 성장한 거는요, 자력으로 성장한 게 아니에요. 이때는 주 고객층이 일본인 관광객이었어요. 아이러니하죠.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이 됐는데, 여기서 칠십 년대로 칠십 년이라고 칩시다. 오십오 년, 육십오 년, 이십오 년 만에 우리를 지배했던 사람들이 돈 들고 놀러 와요. 근데 좋다고 우린 또 어서 오세요 하죠. 참 슬픈 일이에요. 그런데 이때는 왜 그랬냐면요. 이때는 왜 그랬냐면 일본의 엔화가 엄청 비쌌어요. 일본이 아주 잘 사는 나라가 됐죠.
일본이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부자 나라가 됐어요. 걔네가 부자가 된 가장 결정적인 계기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에서 항복, 일왕이 항복 선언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미군이 들어가서 지배를 했죠. 미군정. 일정 기간 지배를 했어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오 년 만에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죠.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선 미국에서 군수물자를 한국까지, 한반도까지 수송하려니까 시간도 많이 들어요. 돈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일본에 그런 공장을 건설했죠. 그래서 일본 전범들은 그 독일이나 그쪽 전범들은 다 차단을 했죠. 일본 전범은 미군정에서 슬쩍 눈 감아 몇 명만 하고 나머지 슬쩍 눈 감아줬어요. 왜? 다 죽여버리면 지배층이 없어지는 거예요. 다 무식한 놈들만 남는 거죠. 그래도 정치도 해보고 군인도 해보고 했던 놈들한테 도로 맡기는 거예요. 육이오 전쟁 때문에. 그래서 엄청 공업국가가 되면서 부자 나라가 됐죠. 그러니까 부, 그 부자 나라가 되면 시간 많고 돈 많으니까 놀러 오는 거예요. 제일 많이 왔던 그 일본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일본, 일본 그 기업들이. 그래서 이때는 그때가 가장 그 일본인의 대대적인 방한, 이게 유튜브기 때문에 아, 비화 그런 거는 얘기하기가 참 그러네요. 됐고요. 넘어갑시다. 여기 이제 일제 나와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경부고속도로가 개통. 그 전까지는 몇 년에 걸쳐서 공사를 했겠죠. 우리 경부고속도로 때문에 관광이 발전했어요. 근데 처음에 목표는 관광 발전을 위해서 만든 거 아니에요. 이해가 되시죠? 로마 시대에 길 만든 게 관광객의 이동을 편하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니잖아요. 거기도 전쟁하려고 했던, 똑같다니까요. 똑같다니까요. 근데 그것 따로 이것 따로 하면 그림이 안 그려져요. 미래가 예측이 안 돼요. 그래서 요새는 음, 굉장히 빨리 바뀌는데 유에이엠이라는 게 나온단 말이에요. 유엠, 유에이엠, Urban Air Mobility. 그러니까 이제는 자동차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도시를 에어 위에서 하늘에서 모빌리티 움직 자동차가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공상 과학 영화에서 보는 것 같죠. 근데 실제로 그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도 몇몇 기업들이 한화라든가 삼성이라든가 그런 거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국가기본계획에 의하면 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노선도 정해져 있어요. 인천공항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 일단은 강을, 강, 한강을 따라서 가는 걸로 노선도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또 그게 관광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그죠? 그게 가능한 이유는 일단은 도로를 새로 내려면 이제는 보상해 줘야 되고 공사 오래 걸리고 돈이 많이 들어가죠. 하늘은 아무것도 없죠. 보상할 것도 없죠. 그리고 유럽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그게 적합한 경우는 대한민국의 고층 빌딩, 아파트고 뭐고 다 사각형이죠. 뜨고 내리기가 쉽대요. 유럽은 뾰족뾰족뾰족이죠. 뜨려면 이걸 지붕을 깨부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유럽 같은 경우는 지금 항공 터미널을 만들죠. 그러니까 이 교수님 관광하다가 무슨 뭐 전기차 얘기하고 쓸데없는 거 얘기합니까? 관광은 안 걸리는 게 없다니까요. 기존의 것만 고수를 하면 망해요. 쉽게 얘기를 할까요? 여행사는 옛날에 여행사들이 주 업무는 뭐예요? 항공사에다가 비행기 칠월, 팔월 성수기 때 비행표를 미리 몇 달 전에 사요. 호텔도 몇 달 전에 몽창 예약을 해요. 그리고 일반인들한테 성수기에 그걸 비싼 값으로 파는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에 사서 이백만 원에 팔면 백만 원의 이득이 나는 거 아니에요. 주로 알선, 수지, 소개하고 그런 거였단 말이에요. 지금은 여행사 통해서 호텔 예약한 사람 거의 없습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도 그걸 하고 있으면 망하죠. 망하죠. 그러니까 발빠른 기업들은 이미 자기네 걸 했던 거예요. 우리나라 관광 기업들이 지금 힘들어하는 이유는 그게 조금 늦었어요. 늦었어요. 그죠? 그래서 요즘은 뭐죠? 여기 어때? 뭐, 뭐, 야놀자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인터넷을 하면서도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일까? 관광업하고 무슨 상관일까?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행사 가서 아예 고객님 며칠 날 발권 예약하는 것만 드립다 해가지고는 대책 안 쓴다는 얘기죠. 호텔도 요즘 대실이라는 걸 한다고 얘기를 했죠. 숙박 대실은 잠깐 쉬었던 건데 요즘은 재택근무하니까 집에서는 자꾸 여러 가지 그 식구들하고 어울리고 해야 되니까 그게 잘 안 되잖아요. 뭐 하고 이러는데 아빠 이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아예 호텔 하나 빌려서 출근을 하고 저녁 때 퇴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간만 빌려주는 거. 호텔 입장에서는 빈방으로 놔두는 것보다 파는 게 이익이죠. 그러니까 그런 걸 하는 거예요. 항공사도 그렇잖아요. 목적지 없는 비행 붕 떴다 그냥 내려오는 거. 그런 게 변화에 적응하는 거예요. 그거 안 하면 망하는 거죠. 망하는 거죠. 자, 대학을 다니는 이유는 앞으로 내가 살아가야 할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걸 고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제가 대학 교수라고 그래서 주변에서 우리 집사람을 통해서 물으러 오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요즘은 좀 덜한데 옛날에는 주로 많이 교대간을 보내려고 그러는데 어때요? 교육대학. 저는 그 아이가 내 아이라면 나는 안 보낸다 해요. 왜? 선생님 좋잖아요. 그런데 인구 변화 추이를 보면 애를 안 낳으니까 학생이 줄죠. 학교가 폐교하죠. 그러면 선생님도 줄여야 되죠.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요새는 왜 애를 안 낳아? 그런 걸 보라는 게 아니라 애를 안 낳으면 관광산업은 어떻게 할 건가? 아이들을 위한 관광보다는 노인들을 위한 관광으로 가야 되나? 아니, 애를 안 낳지만 애가 어쩌다 한 명 생기면 여덟 개의 지갑이 열린다고 그랬잖아요. 엄마 지갑, 아빠 지갑, 이모 지갑, 삼촌 지갑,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와, 그럼 걔, 걔한테 투자하는 많이 많죠. 지금 어, 오, 오, 육 년 전까지 중국에서는 소황제라는 게 있어요. 소황제. 중국도 한동안 인구가 너무 많아지니까 산아 제한 정책을 펼쳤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게 없어졌습니다만은 중국도 지금 고령화 사회로, 고령화 사회까지 아니고 고, 점점 점점 고령화되는 게 심각한 사회 문제로 곧 대두될 거예요. 그러니까 소황제, 왜 소황제냐? 여덟 개의 지갑이 걔한테 뭐든지 다 해주는 거야. 최고로. 그러면 아이를 위한 브이아이피 여행 코스를 만들면 되죠. 되죠. 근데 그 생각을 안 하고, 야, 쟤네들은 좋겠다. 여덟 개의 지갑이 열리고 나는 뭔가, 그 백날 생각하면 뭐해? 나는 안 돼. 그냥 바뀌는 거 없는데. 세상이 바뀐다? 나는 관광을 전공한다? 그럼 이 바뀌는 세상이 관광하고 어떻게 연결이 될 건가? 고민해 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건너뛰는 이유가, 그 맨날 이거 읽으면 된다니까. 고등학교 관광교재 집필했다니까요. 제가. 똑같아요. 이거 고등학교만 나오면 그냥 소설책 읽듯이 읽으면 돼. 물리, 화학처럼 원리를 설명하고 그런 게 아니라고요. 관광은 쉬워요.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구나가 다 잘 먹고 잘 사는 건 아니에요. 관광은 누구나 할 수 있다. 그러나 아무나 하는 건 아니다. 머리가 돌아가는 사람, 고민하는 사람. 왜? 새로운 관광이 나올 게 무궁무진하잖아요. 앞부분에서도 했죠. White tourism, blue tourism, dark tourism 앞에다 갖다 붙이면 다 되는 거예요. 또 green tourism, 생태관광, 농업관광, 체험관광 다 그런. 그러니까 처음에 나올 때, 처음에 나올 때 만들어낸 사람은 괜찮죠. 그래서 나오는 게 벤처기업이에요. 관광은 벤처 그러면 뭐 반도체, 뭐 전, 배터리 뭐 그런 거만 하는 게 아니에요. 부산에 여행특공대라는 그 기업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으나 마을버스 가지고 산복도로. 교수님, 산복도로가 그게 관광지입니까? 그거 밤에 쫙 이렇게 차 타고 가보세요. 중간중간에 이제 고층 빌딩들이 생겨서 밤에 야경 끝내줍니다. 세계 어디를 가도 그런 야경을 볼 수 있는 데는 드물죠. 홍콩이나 있을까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근대 문화의 도시, 근대 역사의 도시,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우리 저기 뭐야, 임시정부 부산에 왔었잖아. 그걸 위주로. 거기다 우리는 바다도 있잖아요. 또 야구도 있잖아요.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야구장에서 쓰레기 봉투 뒤집어 쓰고 좋다고 그러는 나라 사람은 부산 사람밖에 없어요. 그 쓰레기 봉투잖아요. 그죠? 그런 게 상품이라는 거예요. 부산은 왜 할 게 없어요? 많죠. 많죠. 근데 남들 하는 것만 그대로 따라하니까 없는 거죠. 그죠? 또 아주라 아주라 공이 홈런 버리고 뭐고 오면 주스면, 파울볼 주스면 지는 못 받았으니까 괜히 시기하면서 제 생각에 옆에는 애 주라고, 아이들 주라고. 거기 보면 쓰레기 봉투 뒤집어 쓰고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가끔 보여요. 대부분 이제 여기 근무하는 미군들이나 외국인, 외국, 외국어 학원 선생님들. 그런 독특한 경험이에요. 관광은 남과 다른 일상을 탈피한다고 그랬잖아요. 일, 평소에 못하던 거. 그러니까 지금 부산 농구팀도 있잖아요. 농구장 가면 또 쓰레기 봉투 뒤집어 쓰고 또 좋아해요. 그건 따라한 거죠. 따라하는 거는 그닥 크게 효과가 없어요. 처음 하는 거.
자, 이러다 또. 자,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일 년에 경부고속도로 개통 팔십오 페이지 두 번째 paragraph 둘째 줄에 있고요. 그 다음에 맨 밑에서 세 번째 줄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에 외래관광객 백만 명. 와, 어마어마한 거죠. 이때는 백만 명이 돌파됐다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관광의 도약기는 천구백팔십 년대예요. 어, 팔십일 년부터 어, 두 번째 paragraph 위로 둘째 줄에 있습니다. 팔십일 년부터 해외여행이 부분적 허용과 오십 세 이상의 관광 목적의 해외여행에 대한 자유화. 그러니까 이게 해외여행 자율화가 이때 되긴 됐어요. 자율화가 된 이유는 정권 수호 차원이에요. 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전까지는 해외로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아무나 나갈 수가 없었거든요. 아, 또 이 정치적 얘기를 하긴 넘어갑시다. 그냥. 그래서 어, 경제적으로 보면 미국이 압력을 넣었죠. 야, 미국 시민들은 니네 나라 가서 여행하면서 돈 많이 쓰는데 왜 니네 나라 한국 사람들은 미국으로 여행을 안 오는데? 이거 문제 있잖아. 이러면 경제적으로 이거는 부당한 거 아니야? 압력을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부분 부분 자율화를 했어요. 아, 확 열죠. 그때까지 우리 정부가 열지 못했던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독재 정치였고요. 팔십 년대는 또 전두환 정치, 그 광주 사태 있고 막 그럴 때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나라의 모든 정보를 얻는 거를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내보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자꾸 압력이 들어오니까. 그래서 노인들부터, 노인들부터 자율화를 시작해서 했죠. 그래서 해외여행 자율화가 된 것도 그닥 오래된 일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자율화가 됐어요. 그 다음에 그래서 오십 세 이상의 관광 목적, 그냥 막 나가는 건 안 된다고 그러죠. 그죠? 관광 목적으로 여행하는 거. 자, 여기까지 하고 관광의 제도학기부터는 다음 시간 할 건데요. 자, 오늘 리포트는 출석 확인, 어, 칠 주차 인터넷 강의부터는 어, 두 시간 출석입니다. 한 시간은 강, 강의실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그 리포트를 안 내시면 두 시간 결석이 되는 거고요. 자, 다시 한번 리포트를 냅시다. 이 과목명, 지금 수강하는 과목명하고 이 과목을 가르치는 교수 이름하고 무슨 과목, 교수 이름 뭐, 그걸 제출하시면 됩니다. 제 이름 쓰라는 얘기죠. 이제 알겠죠? 자, 이걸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아, 안녕.